전도서 8장 9절입니다. 여러분 이제 전도서를 계속하고 있는데 전도서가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죠. 12장까지니까 이제 후반부에 왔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9장 2절서부터가 전도서의 후반부에 해당이 돼요. 네 번째 메시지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전도서의 분위기를 어느 정도 여러분이 파악을 하고 계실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 말씀은 8절서부터 9절서부터 13절까지 이야기와 14절서부터 9장 1절까지 이야기, 이렇게 두 가지 두 문단으로 나누어져요. 이제 매일 성경은 8장 17절까지로 끊었습니다만은 이제 내용이 그렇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9절서부터 13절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14절서부터 9장 1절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능히 알 수 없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9절 그리고 15절, 17절 이런 데를 보면 어떤 말을 하느냐면 해 아래서라는 말을 해요. 해 아래에서. 9절도 내가 이 모든 것을 보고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리고 12절에서도 해 아래는 없음이라. 이게 즐거워하는 것보다 희락을 찬양하는데 이 희락이 즐거움이죠. 기쁨. 즐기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도서를 읽을 때 전도서도 그렇고 욥기 또는 아가, 잠언 이런 것들을 지혜문서라고 하거든요. 시편은 시고요. 이 지혜문서를 읽을 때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요. 일단 성경은 기본적으로 문맥을 봐야 하지만 문맥도 문맥이지만 이 지혜문서가 표현하는 그 표현이 우리를 헷갈리게 해요. 이제 예를 들면 욥기 8장 7절처럼 시작은 미아가 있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게 이번에 미얀마 가서도 어떤 선교사님들을 만났는데 그 사모님이 이제 이 문구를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거는 아닌데요 하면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그러니까 헷갈리는 것이 이 도대체 뭘 말하려고 그러느냐. 여기 15절 같은 데를 보면은 즐기는 것이 최고다 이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해 아래서예요.
해 아래서라는 말을 빼고 읽으면은 마치 즐겨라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15절도 해 아래서라는 말을 하고 있고 17절도 해 아래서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해 아래서. 그리고 14절과 16절을 보면 세상에서 그래요. 해 아래서라는 말이나 세상에서라는 말은 비슷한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그거를 뛰어넘는 것이 신앙이고 신자이죠. 그래서 전도사가 하고 있는 메시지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해 아래서의 반대가 뭐겠어요? 해 너머죠. 그죠? 세상에서의 반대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세계죠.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해 아래만 알고 해 너머를 모르고 세상만 알고 세상 너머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통치를 모르는 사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안 믿는, 하나님이 없는 세상 사람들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뭐냐? 9절로 10절 보니까 사람이 다른 사람을 주장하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다. 이게 뭐죠? 이게 권력이고 지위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권력이나 지위, 직책을 가지고 사람들을 억압하고 그 권력으로 그 지위로 폭력을 행하는 그 악인들이죠. 그런데 그런 악인이 살 때 형통하다 그 말. 이걸 보니 참 불공평하구나 이 세상이. 이게 악인은 살 때도 형통하고 잘 살다가 죽을 때도 평안히 죽어서 죽은 뒤에 무덤조차도 화려하더라. 그러니까 명예까지도 있는 거죠. 악인인데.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보세요. 뭐 이 전쟁의 배경이 뭐고 이유가 뭐고 떠드는 사람들이 참 많고 그 무슨 학식 있는 사람들 뭐를 좀 안다는 사람들이 말하지만 단순하게 말하면 모든 전쟁은 다 악한 거죠. 몇십만 명이 죽어가고 있고 앞으로도 얼마나 죽을지 알 수 없는 그 전쟁이 어떤 대의명분이라 할지라도 악한 거지 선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푸틴이 승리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승리했다 그러면은 수많은 악행을 저지르고 권력의 폭력을 저질렀어도 명예를 얻는다고요. 칭송을 얻는다고요. 적어도 남들은 몰라도 자국민들에게는.
그런 것들하고 관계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한때 이게 말도 안 되는 참 웃기는 일이지만 김일성 묘가 여기 뭐 모악산 자락 어디에 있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쪽으로 뭐 구경으로 오고 뭐 묘자리를 어떻게 썼는지 보러 묘자리 어떻게 썼는지 봐서 그렇게 쓰면은 지 자식 손자 때에도 그런 폭군 그런 살인마를 낳고 싶다고, 권력만 쥐고 떵떵거리면 된다고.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상한 습관이에요. 이 풍수지리. 악인이죠, 악인. 그런데 선한 사람은 반대로 살 때에도 곤고했는데 죽을 때도 초라합니다. 악이 처벌받지 않는 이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 10절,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결국 이 전도서를 쭉 읽어보면은 전도서의 초점 중에 하나가 죽음이에요. 죽음. 아무리 떵떵거리고 살고 부자로 살고 권력을 가지고 살고 아무리 뭐 세상 명예가 가득한 삶을 살아도 죽으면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잊어버린 바 되어. 여기 특별히 거룩한 곳을 떠나, 하나님의 성읍 예루살렘을 떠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거겠죠. 이것도 헛되도다 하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헛되지 않은 인생은 아무도 없는 거죠. 그걸 생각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죽음을 생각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게 이제 전도서가 하는 말이에요. 물론 그러면 죽음을 생각하면 대책이 있느냐? 없죠. 거기까지가 해 아래서의 한계예요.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넘어서는 것이 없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해 아래에서가 아닌 다른 시각을 가져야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전도서 12장에서 마지막 결론을 내릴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야기가 12절에 나옵니다. 12절, 13절에. 자, 그 다음에 11절과 12절 상반절을 보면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그렇죠. 죄를 지으면 반드시 즉시 벌받는다 그러면 누가 죄를 짓겠어요? 죄를 못 짓죠. 두려워서. 그런데 죄를 지어도 괜찮네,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신자들이 이제 코로나가 와서 예배를 못 드리다가 조금 우선해져 가지고 한번 모인 적이 있어요.
그때 지금보다 훨씬 많은 사람이 왔습니다. 교회에 800명 가까운 성도들이 모였어요. 근데 그 뒤로 다시 코로나가 퍼지면서 또 비대면으로 갔다가 한참 있다 다시 모였을 때는 회집 숫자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2년, 3년 지나니까 훨씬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안 나와요. 뭐 주일 교회 안 가도 괜찮네? 편안한데? 아무 일도 없는데? 그 전에는 아무리 목사가 설교 시간에 주일날 빠져도 하나님이 즉시 치지 않는다. 더 건강하게 잘 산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는 매맞을까 봐가 아니다. 이 이야기를 설교 시간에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제가. 그런데 귀등으로 안 듣다가 주일 빠지면 뭔 일 생길까 봐 예배드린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러다가 빠져보니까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교회를 안 나오고 그저 영상으로만 했는데도 괜찮거든. 사람이 그런 거예요. 이게 그런 이야기예요. 악한 일에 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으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물론 주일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는 것이 악이다 그 말은 아니에요. 그 말은 아닌데 주일을 안 지키면은 뭔 일 생길 텐데 하는 마음이 아 괜찮더라로 바뀌더라 그 말이죠. 그래서 12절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이거 뭐 설명이 필요한가요? 단명한 사람은 다 안 믿는 사람이다 이런 말 할 수 없잖아요. 믿는 사람도 일찍 죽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도 100살 넘어 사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악인은 죄를 100번이나 져도 장수하더라. 어디서? 해 아래서. 해 아래서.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리 100살을 넘어 110살까지 살다 죽어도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걸 분명히 해야 돼요. 아니 어떤 사람이 200살을 산다 해도 그것이 심판을 면해 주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장수하면은 하나님께 복받은 거 아닙니다. 심판이 반드시 그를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단명하다라고 해서 복 못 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복 못 받은 사람들이에요. 전부 다 60대에 다 죽었어. 30대에 죽은 사람도 있어요. 야고보처럼.
자, 그래서 그런 이야기입니다. 장수하거니와. 그런데 이 장수하거니와 한 다음에 내가 아노니 하고 하나님 경외 이야기를 하는데 건너뛰어서 14절을 보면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이 세상에서 행해지는 겁니다. 해 아래에서와 세상에서 같은 이야기죠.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도 있고, 세상이 부조리하다 하는 거예요. 의인인데 악인들의 행위를 따라 의인인데 악인으로 처벌받는 거예요. 억울한 일이 있다, 그런 말이죠. 반대로 의인들의 행위를 따라 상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아, 저놈은 벌 받아야 되는데 상 받는 거 다 알잖아요. 그런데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비일비재하더라. 잘한 사람은 오히려 욕을 먹고, 이 세상에는 흔한 일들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헛되도다. 이것도 또 성경에서 이 전도서에서 헛되다라는 말은 항상 죽음을 전제로 해요. 그런다 할지라도 죽으면 무슨 소용이냐. 헛되도다. 그런 이야기예요. 문제는 이런 세상의 모순을 보면서 사람의 마음이 병들게 되고, 그리고 성도들도 흔들린다는 거예요. 아, 이거 봐라. 악인이 의인의 상을 받네. 그러면 흔들리는 거죠. 내가 꼭 이렇게 신앙인이라고 그래서 꼭 이렇게 살 필요가 있을까? 적당히 좀 타협하며 사는 것도 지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이 그게 흔들리는 거죠. 그게 시험받는 거예요. 유혹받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것이 14절 이야기인데, 14절부터 9장 1절까지를 보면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해 아래서의 평가일 뿐이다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요. 하나님의 심판은 없는 것이 아니라 잠시 유보되어 있을 뿐이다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죄를 가볍게 여기는 것은 어리석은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모순을 보고 의인이 악인의 처벌을 받고 악인이 의인의 상을 받는 걸 보고 낙심하거나 당장 눈에 보이는 것으로 내 삶을 평가하거나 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면 안 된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다시 12절 하반절 보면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악인이 장수했다라는 말을 해놓고 여기서는 악인이 장수하지 못하고 이렇게 반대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을 말하는 겁니다. 이건 이제 해 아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때 이야기예요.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죠.
이 성도됨의 축복이 뭐냐라고 할 때 그 축복관을 바꿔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해 아래 세상의 복을 중심으로 나와 타인을 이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하려는 그런 축복관은 잘못된 것이다. 소위 말하는 오복, 그건 잘못된 것이다. 우리는 팔복을 따르는 자들이죠. 세상의 오복을 따르는 자들이 아니에요. 팔복을 잘 보면은 세상이 말하는 축복이 완전히 역전되어 있는 것을, 가난한 자가 물론 마음의 심령의 가난이기는 하지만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성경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여기서는 희락을 이야기를 하는데 15절에, 근데 성경은 이 팔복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래요. 그래서 성도는 축복관이 바뀐 사람이다. 우리는 이미 에베소서 1장 3절이 말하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자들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5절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 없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이 세상 해 아래서는 먹고 마시고 즐기는 거, 뭐 차차차 놀자 노세 노세 하는 것 말고는 더 이상의 즐거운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 보면은 그죠? 나이를 먹어갈수록 젊었을 때보다, 젊었을 때는 젊었을 때로 놀자 놀자 하는 삶을 살고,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이 이제 죽음을 더 가까이 가니까 조금 인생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더 놀자판이야. 그죠? 더 놀자판. 내가 아는 사람 하나가 있어요. 부인이 예수를 잘 믿는데 교회를 안 나가요. 가끔 어쩌다 가끔 만나서 교회 다니라는 말을 하면 교회 다니려면 뭐 시간이 어쩌고 뭐가 어쩌고. 그런데 가끔 이제 저하고 페이스북 친구인데 <laughs> 페이스북 친구인데 보면은 서울에서 친구들 모임이 있다. 뭐 거의 모임은 거의 100%, 200% 술 먹고 춤추고 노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어. 전라북도 사람인데. 아니 시간 없어서 교회는 못 간다면서 술 먹고 노는 자리는 서울까지 가. <laughs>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서 교회 못 간다라는 말은 거짓말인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즐기는 일에는 그냥 뭐 열일 제켜놓고 나이 먹을수록 즐기는 것밖에 없다 이러면서 즐겨요. 제가 전에도 한번 그 이야기 했는데 40대 때 동창 모임을 갔더니 야, 우리가 이제 남은 인생 즐기는 것 말고 우리 바쁘다 즐겨야 된다. 50대 때 만났는데도 아 이제 우리 뭐 살면 얼마나 살아 즐겨야지. 60대 때 만났는데도 똑같은 이야기를.
막 그 친구들 살아있으면 80대 때 만나서도 똑같은 말 할 거예요. 결국은 40대 이전은 안 만나서 모르겠고 어렸을 때는 뭐 그렇고 40대에서부터 90대까지 죽을 때까지 50년을 즐기자 하다 죽는다는 거죠. 그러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렇게 즐기자 즐기자 해도 결국은 헛된 거다. 소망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해 아래서 세상에서의 즐기자 하는 사람들을 평가한다면 결국은 이게 절망적인 즐김인 거죠. 절망. 죽음을 예감하기 때문에 즐기자 하는 거잖아요. 절망적인 거예요. 소망이 아닌 거예요. 해 아래서 이게 목표가 없는 거죠. 16절, 15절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라. 그러한 일이라는 게 이제 결국 즐기자 하는 거죠. 16절, 17절 인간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능히 알 수 없다. 이 3장 11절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혹시 안다고 하는 자들이 있지만 예를 들면 신비주의자들 뭐 이런 사람들은 뭐 기도하면은 다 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건 뭐 다 구라 뻥이죠. 이 카네기의 인생론, 한때 우리 젊었을 때 굉장히 유행했던 책이죠. 이 책 안 읽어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읽어보면 인생 다 아는 것처럼 써놨죠. 그거 다 헛된 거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공자나 노자의 인생 철학, 이 공자 같은 사람이 만든 이 유교는 종교라기보다는 철학이죠. 인생을 다 꿰뚫어 보는 것처럼 말하지만 헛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철학자나 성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안다, 뭐 과학자들이 세상을 다 안다 라는 식으로 말을 하지만 그거 다 헛된 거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17절 비록 안다고 해도 전체 중에서 극히 일부분을 아는 것뿐이다. 일부분의 진리를 아는 거죠. 그래서 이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겸손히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자기의 연약함과 인생의 한계를 인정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뭐를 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12절, 13절에서 했던 말입니다. 그리고 9장 1절, 내일 말씀입니다마는 내일 말씀이지만 미리 한번 읽고 내일 또 말하기로 하고요. 거기 1절을 보면 이래요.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그러니까 미래의 일을 아는 사람, 안다고 뻥치는 사람들은 있죠. 그러나 실제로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뭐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최고의 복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께 의지하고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얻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그 영광의 소망을 바라보고 가는 것이 성도들인 거죠. 그렇게 사는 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권력이 있으면 권력을 휘두르고, 그리고 세상은 마치 악인이 의인의 상을 받고 의인이 악인의 벌을 받는 것처럼 부조와 부조리를 보고, 또 악인이 장수하여 잘 되는 것처럼 보이고, 그저 놀고 먹고 놀고 즐기자 하는 인생이 최고인 것처럼 보이지만 다 헛된 것이다. 죽음 앞에서는 다 허무한 것이다. 우리가 해 아래서 행하는 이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해 넘어 하나님이 계신 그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힘있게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해 아래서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그 중에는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권력과 명예와 영광을 얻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부조한 일들이 일어나서 참으로 마땅치 않는, 그야말로 악인이 잘되고 악인이 상을 받는 그런 일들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분노를 일으키기도 하고, 때로는 그런 세상을 보면서 그저 즐기다 가는 것이 최고라고 하는 허무하고 절망적인 그런 모습들을 또한 보기도 합니다. 그런 세상에 휘둘리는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해 아래 세상에서의 삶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가는, 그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세상, 하나님이 통치하고 이끄시고 이끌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바라보게 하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며 그것이 축복인 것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인생이 점점 더 죽음을 향하여 가고 있지만, 그러나 믿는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영광의 소망으로 바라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세상을 잘 분별하여 유혹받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